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9장 5절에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이기에 한 영혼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처럼 신령한 존재이고 하나님처럼 영원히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사랑의 짝이란 뜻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형상을 닮듯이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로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예케 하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모의 생명을 이어받을 자녀는 부모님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상속의 권리와 부모님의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처럼 영원히 살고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처럼 영광을 받으며 유업을 이을 상속자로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랑의 짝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로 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